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유튜브 경매 탈탈탈입니다. 여전히 많은 분들이 어, 부동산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파트 투자에 대한 관심이 높다. 그런 가운데 보다 싸게 살 수 있는, 그리고 흥정이 필요 없는 경매라는 재테크 수단을 통해서 아파트를 낙찰받는다면 어떨까? 특히 뭐 내 집 마련의 기회 또는 부동산 투자자 관점에서 싸게 낙찰받는다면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늘은 서울시에 경매 나온 두 건의 아파트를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특별히 권리상의 문제 없고 물건상의 하자 없다면 싸게 입찰해서 낙찰받아보는 것은 어떨까? 시세보다 여러분 일억 또는 이억 싸게 산다면 그만큼 좋은 재테크는 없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준비한 자료 보면서 곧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서울시 아파트 경매 두 건. 먼저 여러분, 서울시 도시기본계획, 여기 보니까 광역급행철도망과 중심지 체계를 연계한 광역대도시권, 지티엑스-A, 지티엑스-B, C, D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어쨌거나 이제 서울의 핵심은 여기 서울 도심, 종로구, 그 다음에 강남, 여의도, 트라이앵글, 그중에서 또 용산은 또 상당히 매력적이다. 다가오는 일월 십사일 우리 일 년 투자클럽반 수강생분들하고 아, 임장을 하게 되는데, 만나기는 상암 수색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에서 만나서 근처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고향의 항동지구를 오랜만에 한번 가봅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임장을 자주 많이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기회가 된다면 일월 십사일부터 하는 우리 일 년 투자클럽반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일 년 동안 공부하고 투자하고 거의 실전적인 반입니다. 임장은 정말 정말 좋다. 한번 유찰된 서울시 아파트 top 투. 여러분, 첫 번째는 구로구 아파트로 가봅니다. 이 아파트는 서울 구로구 항동의 항동 중 S클래스 베르데 카운티 칠 층에 위치한 아파트고요. 구로구의 관할법원은 서울 남부지방법원입니다. 오 호선 목동역에 있는 거죠. 전용 이십오 점 칠일인데 대지권이 반절이 넘어가니까 아파트 단지는 쾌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정가 팔억 팔천삼백, 최저가는 칠억 육백사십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일월 이십팔일 날 신분증과 도장, 입찰 보증금 가지고 남부지방법원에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 이제 대리인으로 간다라고 한다면 나한테 일을 맡기는 위임인의 인감도장으로 날인된 위임장, 인감증명서, 입찰보증금, 그리고 이제 항상 대리인 가는 사람은 신분증과 도장을 가지고 가야 한다. 전자입찰이 좀 도입되면 어떨까? 자, 여러분, 이 아파트는 이천십구 년산 칠 년차 신축 좋죠? 이십에 칠 층 좋다. 전용 좋고 대지권 좋고 단지의 크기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이 사건 말소기준고지는 국민은행의 근저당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
여기 보면 조모 씨라고 하는 임차인이 있는데 전입신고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느리니까 후순위 임차인. 다만 이제 이번에 낙찰된다라고 한다면 배당 순위는 국민은행 받고 이렇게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임차인에 대한 명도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배당을 다 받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인다. 자, 같은 면적의 매매 사례는 팔억 오천칠백, 층이 좀 좋으면 팔억 팔천오백. 따라서 한번 유찰된 가격은 매력적이다. 자, 여러분 이건 아파트는 일 호선 역곡역이죠. 어, 역곡역에서 뭐 걸어서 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일 호선, 칠 호선 더블 역세권 온수역에서 또는 뭐 천왕역, 오류동역에서 마을버스를 통해서 올 수도 있겠다. 근처는 깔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공원도 있어서 상당히 매력적이다. 그 다음에 멀지 않은 곳에 역곡역, 홈플러스 등등 주변의 편의시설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권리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죠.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자 근저당권. 요거보다 전입신고 날짜가 느리죠? 그러면 특별히 책임지지 않는다. 나머지 커멘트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 없다. 그래도 직접 확인해보자. 두 번째 아파트는 중랑구 아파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중랑구 신내동의 데시앙 삼 층에 위치한 중랑구는 이제 관할법원이 북부지방법원입니다. 도봉역에 있는 거죠. 사건번호 이공이오 타경 일이육구칠, 전용 이십오 점 오인데 대지권이 십팔 점 이사, 아, 상당히 쾌적할 것으로 보입니다. 감정가 팔억 삼천, 한 번 유찰된 육억 육천사백만 원은 직관적으로 싸 보입니다. 관심 있다면 일월 이십칠일 날 입찰에 참여해보자. 자, 이 아파트는 이천십 년산 십육 년 차 괜찮죠? 십오에 삼 층 괜찮고 전용 좋고 대지권 좋고 단지의 크기 대단지 좋아 보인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오에스비저축은행의 근저당권, 낙찰자가 낙찰받고 돈 내면 모두 소멸한다. 떠안을 임차인은 없어 보인다. 자, 그럼 같은 면적의 매매 사례 팔억 팔천, 따라서 이번 최저가는 굉장히 매력적이다. 자, 여러분 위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서울의료원 바로 옆에 있네요. 경춘선 그리고 육 호선 신내역에서 이 정도면 여러분 도보로 뭐 한 이, 삼 분 거리, 초역세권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제 자동차도, 어, 신내 아이씨, 예, 곧바로 북부간선도로를 탈 수 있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권리 분석은 매각물건 명세서 하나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건 말소 기준 권리 이천십육 년 이월 십칠일자 근저당권, 특별히 커멘트가 없다는 것은 권리상의 문제 없다. 여러분 이제 오늘은 서울의 아파트 두 건을 알아봤습니다. 하나는 신축, 하나는 초역세권의 아파트. 한번 유찰된 가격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여러분들 직접 임장해 보셔가지고 문제가 없다면 한번 싸게 입찰해서 낙찰까지 받아보는 것은 어떨까? 늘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의 열정과 집요함 그리고 실천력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더 멋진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유튜브는 경매 탈탈탈.